오씨 깜짝이야. 씨 뭐야.
대진 뽑았어?
29일에
몇 명 왔어?
14시.
오, 호기 뭐야?
골키퍼 중에서
누구야?
이번에 새내기
아니, 우리 안 쓰고 우리 하나 줘.
안 쓴 키퍼가 저밖에 없어요.
그래요?
네.
저번에 뭐 사투 오네만에 했던 애가
아, 그 친구는
존나 잘하던데.
근데 안 나와요.
원영! 그럴 때 반대로 가는 게 좋아.
네.
근데 대회는 못 가. 사투로 옮겼을 것 같아.
아마 간다고 했더라도 막 안 나올걸요.
아, 원래 축구를 안 좋아해? 근데 잘하는데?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근데 잘하는데?
나름.
어우, 대진.
오, 승현이 형.
야, 저 센터 잘한다.
그래요? 나중에 들어봐야 돼.
아무리
여기가 다 좋은데 촬영하기가 안 좋아, 그지?
아, 여기도
그러니까 이게 낮아 너무.
그러니까.
잘 안 보여. 이거 더 확대해야 되나?
그 동명대 24시간 하는 거 끌고 있다가 그 도서관 12시 닫잖아요.
저쪽 가면 잘 안 보여.
그래 아예 그냥 동명대 가면은 24시간 맨날 맞아요.
아니, 친구들이랑 맨날 같이 가시는 거예요? 괜찮죠?
아니 보는 것보다도 마스크 안 쓰고 공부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저는 뭐 공부해?
정우 봐도 돼, 정우 봐도 돼.
거리 먼 거 같아.
Good이야!
네?
공부랑 거리가 좀 있어 보이는데. 무슨 공부하는데?
그거 아 오늘 그거 사조사 시험 봤어요.
아,
사회조사. 네, 사회조사 보고.
2급?
네.
한 번에 봐도 돼. 뒤에 봐도 돼. 그렇지. 간다!
형도 그거 땄잖아. 응. 약간 따마다 따면 아, good!
어우, 이걸 안 올리네.
전라님
바로 지금 가야지. 그렇지.
오. Good pass, good pass.
Good. 잡고 해, 잡고 해.
잡고 천천히, 잡고 천천히.
뒤에 봐, 뒤에 봐, good이야.
아이고.
뭐야?
에이.
그 친구 보고 싶었는데 동원이.
아, 그 친구 괜찮은데.
터졌다는.
오, 강동우.
잘하는데 저는?
예. 에헤이.
아이고.
아, 너무 집에 간다더니 왜 그래요, 형?
갈 수도 있지.
집에 간다는 거예요.
우리도 무서워. 야, 세계 가자 했잖아.
아, 맞네, 맞네.
잡고 해도 돼, 잡고 해도 돼.
저
아, 날씨 너무 좋다, 근데.
그 건우라고 이번에 막
어, 이거 누구야? 어?
아, 가자.
이거 아파? 박건우?
오, 웬일이야, 이거. 오, 잘한다. 이거 제끼요.
오, 누구야?
아이고. 아,
괜찮, 괜찮.
저 친구가 같이. 오!
그러게, 진짜 사람이
이인데 저보다 한 살 어려요.
하수야?
그 일반 학교 다니다가 군대 갔다가 이렇게.
아, 저 사람 진짜 작다. 잘하네, 저 사람.
잘해요.
어디 봐?
미드필더 봐.
오호.
응담.
뭐야 이거? 응?
아무것도 못하고 먹혀버렸는데
어쩌면 이 경기.
애들이 조용해졌네? 갑자기? 갑분싸 주졌는데?
문석 이럴 때 너가 한 5골 넣어줘야 돼.
승원이 주면 돼 일단. 좀 비었다 싶으면 승원이 주면 돼.
금시대를 이 새끼들이 왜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그 약한 대회 DNA가 있더라고. 근데 확실히 있어.
김씨 유명해서 면도 좋다던데.
걔네 잘해.
진짜.
잘해, 잘해. 걔네 해봐. 세게 당해. 저 지금까지 금시대 대회에서 4번 만나서 한 번 이기고 한 번, 세 번 졌어. 근데 그 한 번 이긴 게 딱 역사상 처음이야.
어.
진짜. 왜 어떻게
아,
아니 문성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오,
정신 차리니까 먹혀 있어.
와.
나이스. 올라 올라 니가 가지고 올라 니가 가지고 와.
오.
왜 기다리고 있어?
아우 까비.
설마 스타병에 걸린 장종호?
어떻게 먹혔어?
코너킥.
왜 그럴까?
코너킥으로 올라온 거.
존나 스타일
장정우!
굿이야.
Good이다.
아, 이거 큰일 났다.
마무리 되나?
어우, 나.
가비.
원장이 진짜 존나 든든해.
저 풀백이 좀 하네.
왼쪽 근데 저 정도 뛸 수 있잖아.
아, 그러니까.
내가 오른쪽이긴 하지.
보여줘, 보여줘.
왼쪽 백 보니까 오.
이걸 오. 됐네요, 이거.
종우가?
종우가 어딨어? 종우가 왼쪽 볼게요?
명수.
종우가 왼쪽인 거지?
아, 그래?
그림 같은 거 보지 않나?
종우는 어딨냐 그러고 보니까.
야, 포세 회장 유재현.
종우 있는데?
지금 35분 종우 아니야?
아, 종우가?
키는 맞는 거 같은데?
아, 포세 전 회장 유재현. 이렇게 너가 얘기를 해줘야.
아, 근데 저 골키퍼 좀 먹었다.
이게 매니저 오면 바로 빠졌어.
<laughs> 위압감 있어.
저런 슈팅할 때 마음 흔들려.
유재현.
머리를 보고 차는데.
그러니까
가장 빛나는 모습.
저 킥에.
오.
좋은 킥이었네 아까 킥이.
근데 여자친구 그런 거 못 해가지고 그때부터 포세는 알아서
보여주는 거야?
어시거든요.
떨어지면 되는 거야.
진정태 상대로.
아, 여자친구 있는데 그런 거
동호가 저 용보고 있나?
그런 거 같아. 지금 킥하면.
그런가.
그래서 저기서 면이 좀 차이겠네. <laughs> 중요해?
면 좀 세워야지.
부러운 그러니까 부럽다 부럽다 하면은
뭐해?
GG 쌌어.
뭐해?
그리고
너무 너무 압박하지 말고.
솔직히 내가 오늘 아침에 면도만 했어.
아, 강호 아, 강호.
형, 저도.
아, 나이스 장호.
장호군.
근데 진짜 가는 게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똑같이.
그래서
아, 잘 봤다.
아.
와, 개 섹시해.
저 오른쪽에 누구지?
원장이.
원장이. 아.
마무리?
다시
다진이 형. 아,
아,
아, 살짝 긴데?
어, 나이스. 아, good이야, good이야.
아, 강호 패스 진짜 섹시하네.
Good이야!
그니까.
되게 잘하네.
포그바 같아.
이거 딴 건가?
아, 땄어, 땄어.
안 따. 어.
내가 아까 제일 이상.
아, 매니저 축구 유지현 빨리 출근해. 진짜로. 지금 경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계속 이러면 안 돼. 그냥 정장장.
저기 너무 밀집돼 있다. 벌려야겠다.
그러니까 우리 좀 넓게 써야 되는데.
중미들이 너무 모여있어.
정장장
와.
와!
자, 앞으로!
의경이 good, 의경이 good! 갔다 오는 게 맞아. 아, 씨발, 여기까지 왔네. 얼마나 금방 오냐.
아, 잘 줬다.
오늘 나중에
되나?
잡나?
장호 잡지.
이 학번 애들이 같이 아,
아, 좋아. 종민 반대. 아, good, good.
Good, good!
너무 뛰는데?
되나? 되나?
어?
안
아이고.
아, 여긴 나가면 너무 멀리 가.
그니까. 옛날에 여기서 공 한번 잃어버렸어.
여자친구 어떻게 만났나 몰라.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아, 저기 뒤에 화장실 없어졌다.
전우라고 저도 총알바지 다 해.
저는
너 이스나 맞나?
물론 난 그거 못해서 헤어져.
<laughs> 그래도 뭔가 좀 그렇잖아.
하고 헤어진 거 아니야?
했다가 헤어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여기까지 은근
반대로 못 나와, 이제.
이거는 이성적인 차원에서 지영이 형이라도 한번.
되나? 폴란드산 폭격기.
어?
오,
까비. 역시. 재범이가 노르웨이에 태어났으면 홀란드지.
홀란드보다 훨 낫지.
근데 사추 이 매니저는 지금 14번을 보고 있긴
폴란드에서 태어났으면 레반도프스키.
그치.
해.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조재범이니까.
그치. 됐다. 아, 까비.
아우, 클리어.
오, 이거는 좋다.
어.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자꾸.
어, 빠져.
아, 나 장호 나이스.
야, 장호군!
오,
<laughs> 종민 진짜 때리려고 했어.
아,
아, good. 가운데.
근데
아, 까비.
네, 네,
오늘 강호가 되게 공격적으로 많이 나가네.
네.
하운이 오면 저 자리 하운이.
그럼 저러면 근데 체력.
하은이 주전.
강호 오늘 레프트 뛰어야 되는데 안 된다 이제.
그럼 8번이 올라가는구나.
오늘 미들이 많이 없어.
8번은 근데 방금 안 쓸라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 잘하네.
그러게요. 이 정도면 언제 이렇게
재현이 되나? 너 봤나?
좀
조직력이
지금 3명 오는 게
저기
그러네.
한 명 뭐 이거 그 화장실 갔다 온 것 같은데요. 제 친구들이 챙겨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매니저 관리하는 척도 잘하네. 아니 매니저는 가긴 하는데 원포인트 레슨 받을 거면 언제인지 연락.
다시 받아도 돼. 달라 그래. 없으면.
바나나 3개
<laughs> 세게 나요? 아, 저 비싼데.
이게만.
됐다.
어.
Good 패스!
안돼, 안돼, 안돼.
아.
안돼, 지치지 마.
아, good이야!
오.
대박 마무리. 어?
오.
재범이가 왼발을 못 써.
야, 좋다.
아쉽다.
저 그냥 인사이드로 왼발 조졌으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와, 킥 잘하네. 정우보다 훨씬 낫다.
18번 좀 애매해요.
이슈 잘하는데?
그러니까 공은 좀 다를 줄 아는데 얘가 버벅거리는.
정호!
종민이 줘도 되는데. 종민아 왼쪽 보자! 되나? 그렇지!
아, good!
Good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줄까?
예, 노란 거 주자.
야야야야.
노란 게 잘 보여가지고.
어, 너무 신기하고.
야, 우리 공이 왜 이렇게, 이거 우리 건가? 우리 거 아닌가?
저쪽 거도 있을걸?
그치?
내가 봤을 때 내년에 매니저 안 되는 없지.
공이 왜 이렇게 많아졌나 했네.
아, 진짜로 노잼이다 노잼이다. 아니 이게 진짜 계속 명맥이 이어져야 돼. 약간 매니저 명가로
아, 너희
그거 잘하면 싹도 금지되잖아.
아,
얼마 안 됐어 한지가. 너 누가 싹수야? 아 물론 우리 매니저 진짜.
여기 경희대에서 과동아리.
그런 거 같은데? 종훈의 과인 거 같아.
아, 종호랑 재현이랑 같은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재현아! 통화 중에. 아니.
여보세요? 어, 축구 보러 왔어?
강호 키웠다.
나 뛰진 못하니까.
넌 너.
어, 지금은 이제 먹방이 이제 안 하고. 먹방 뛰고 이제 그냥 잘 돌아다녀.
어, 진짜 왜 이렇게 침침하지?
우리가? 우리가?
근데 노란색이 잘 보여가지고 그걸로 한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병원 오늘 잘 가가지고.
<laughs> 뭐라고 했어?
네가 키가 존나 커서 그래.
아, 저 풋살공이래?
걔 맞긴 해.
뭐야?
항상 내가 본다고 하니까.
194면
멀리서 보면 작아 보이지.
잘 던지.
아, 정호 좋다.
야, 풋살공이면 22명이 뛰는데 모르겠냐?
<laughs>
이 새끼 웃길라고 그런 거겠지?
아, 근데 좀 뭔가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 아까 내가 만졌을 때 풋살공 확실히 알았어.
왜 이렇게 오늘따라 합이 안 맞냐, 공격이.
근데 우리 팀이 1쿼터에 안 풀리는 날에 많이 그래.
근데 여기다 민석이 재훈이 오늘 진짜 잘하긴 우승권인가?
그거 맞아. 한 2, 3쿼터 때부터 이상하게
장장장
Good이다.
풀리면서.
전환까지 코로나 지원금 나왔어.
아, 까비.
우리 팀은 1쿼터에 안 풀리는 날에는 잘 안 맞아.
24만 원.
그리고 2, 3, 4쿼터에 체력으로 역전.
근데 이게 30만 차긴 저번에
근데 오늘 여기도 인원이 많아.
아, 그래?
그 프로랑 1대1
아, 그러시네. 쉽지 않네.
씨발 이거 작다.
저 6번 친구 진짜 딱 승훈이 한 명만 조지겠다는 마인드인 것 같은데.
그런가.
누가 끌렸어?
아, 종호가 또 했나
그런 것 같아.
은담이 형.
보다.
얘기한 거 같아.
와, 깜짝 놀랐어.
야, 저 사람만 한번 보자.
근데 그 이후로는
아니? 우리 문석이가 있는데?
근데 그 뒷공간에 또 승원이가 잘 서 있거든.
그 사람 꿀자리.
근데 골로 볼이 잘 안 간다.
맞아.
아, 그래 형이가 하나 와.
맞아. 패스가 안 넘어와 지금.
지금 딱
야무지게 안 넘어가서.
되나?
아, good이야.
아, 이건 길었다.
됐다. 아, nice nice.
아, 강호 good이야.
Good이야! Good이야! 저분 잘하시는데?
야.
오, 못 봤어.
아, good. 아, 나이스.
<laughs>
<laughs>
어제 선배님 상상 못하겠다.
양호 소신껏 해 소신껏.
어, 문석이 형 아까 부르시지 않았어요?
어? 아, 아니 그 종우랑 같은 과야?
네네. 아, 종호가 저희 과로 제가 자율전공이었는데 왔어요.
종우랑 과야.
아.
아, 그래? 과동이지 그러니까.
Good.
아,
종호야 벌려줘.
야, 과동 친구 되게 잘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숨 쉬어 숨 쉬어.
과동은 체대 아니면 잘하기 쉽지 않은데.
형아, 선생님 좋은
아, 나이스 뭐.
저거 집 가서 샤워할 때 이게 빨개져 있다고.
뭐로 잡은 거야?
도장에서 보기 어렵다.
재봉이가 저걸 위해 발값한 걸 수도.
살코 거의 살코하던데?
매니저 아니었어?
어, 좋은데?
매니저인 줄 알았는데.
정호 가!
가!
오!
<laughs> 왼발로 했어.
나와 나와 다명 나와.
공에 맞추긴 했어.
나이스.
아빠.
뭐야?
준석이!
다미가 잘하긴 한다.
아 조금 길다. 오, 안 기네.
어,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늦게 왔어.
이게 보는 거랑 다르구나.
좀 침침하지?
진짜.
아자른데?
김태진의 용병술? 아니면 저기다 롱패스 주고 싶어서 성아.
경기도 뛰는데 전술지시까지 해?
정호 진짜 목소리 엄청 커요.
정우도 해?
저기 그 다미 형 친구 나도 처음 봤어.
누가 옷을 벗었는데?
옷을 벗었다고? 아, 원정이?
원정이.
아,
그거 벗었다, 사커비.
<laughs> 오늘 하면 안 되는 날이다.
폼 좀 안 좋아가지고.
오, 뭐야 이거?
와, 킥
오,
와,
잘하는데 저희가?
아, 좀 무서워.
괜찮아요.
나 벌레 좀 무서워.
원래 킥이야?
거의 축구인데.
네네. 좀 축구 그래도
내가 벌레를 좀 무서워.
장장장 장장장.
축구를 열심히.
아, good. 정우 지영 good. 끝까지 끝까지. 아, 좋아 좋아.
아, 근데 발이 길어, 발이 길어.
아, 근데 저 종우냐? 종우구나.
존나 빠르더라. 쟤 왜 이렇게 오늘 각성했더라.
야, 종우 잘한다. 돌자.
원정이!
아이.
까비 까비!
여유.
잡고 그렇지. 다시 주고. 아, 그래.
정호, 대각선으로 주면 네 잘못이 아니야. 못 받은 사람 탓이야.
걔 맞아.
아, 우리 오늘 야맹증 없네.
천천히 천천히. Good. Nice nice.
잡아, 잡아 누구 해!
반대로!
혜진이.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가야지.
아, 그래, good.
그렇지.
아니 여기 16분.
아,
나.
너 여전하구나 하나.
됐다.
여전해.
아, 나이스.
야, 터치가 살짝 길긴 했는데 잘한다.
오, 은경이 형. 야, 주원아, 받으러 가!
저기 백이 센터백이 잘하는 건지 윙백이 잘하는 건지.
야, 저 사람 윙백.
민석이 경매 언제까지 하나?
잘하더라. 성환이도 잘해.
오늘 끝나요.
체력이 좋은가?
제명시켜.
지켜야 돼.
상은아, 가져, 가져. 상은아, 가져.
지켜야 돼.
나이스.
아, 정호 good이야.
어, good.
수비.
바로 바로. 아, 잘 줬다.
왜 이렇게
생각보다 탱탱하네.
오.
Good이야.
어.
하남자 특. 막 아웃.
공 머리 뒤로 넘겨서
재범이가 오늘 등지는 거 외에는 잘해. 등지고 다음이 안 돼.
범이?
어.
한국에 태어나서 그래.
그지.
노르웨이에 태어나서 홀란드라니까.
아, 2학년이요.
2.
다시.
네.
가운데가 없네.
내년에
아이고.
저요? 작년에 회장했어요, 형.
너 몇 학년이야?
저 17이요.
지금이
정우, 윤담이 형이 회장.
아,
다음이 민석이 형.
아, 넌 4학년이야?
아, 나이스 종민.
네.
내년에 민석이야.
사이드가 우리 너무.
저랑 동갑이에요.
정우야 벌려줘. 그렇지. 잡고 해. 잡고 해.
양호 뭐야 씨.
야, 존나 헷갈렸어.
조양호 씨.
지금 21분.
시계 핸드폰 있냐? 핸드폰 있냐?
지금 21분.
지금 어.
3분 3분.
아니, 잘해도 윤동이가 안 나오네. 윤동이도 잘해.
정호바!
오,
뛰어야지.
아.
어씨 이렇게.
종민 종민.
어? 까비. 저 장호한테 딱 떨어졌으면?
오, 패스 좋다.
오!
어, 나이스 패스인데?
중학교 때 차가 안 뛴다.
예, 아, 예. 장정우 뛰어! 장정우 걷지 마!
장정우 고개 들어!
장정우 하남 자택 못 들은 척함.
아, good이야.
아니 저 새끼 씨발 차 뺐는데 와가지고 뿌리고 가가지고.
재범이 봐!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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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장정우 뛰어!
화내지 않기.
늘었어, 늘었어.
시작된 나 안 춥냐?
아, 개웃기네.
어? 아이씨 존나 추운데? 아까 시작할 때 안 추웠는데.
어, 됐는데.
어?
하나 먹었다.
오! 들어간 거 아니야?
오, 좋았는데.
아니야? 안 들어갔어? 아씨 안 보여. 씨.
안 들어갔네.
네.
안 들어갔구나.
어, 옆으로 나왔어. 살짝.
아 이거 확대해야 돼. 보이지가 않아.
어, 민혁아. 어. 아니, 우리 한 11시 이때 먹으려고. 응. 주원이랑. 응. 어, 옆에 조지현 씨니? 조지현이. 알았어, 이따 봐. 어.
하나 하나.
오.
뭐야.
어, 진짜?
왜 돼?
잡아두고 잡아두고.
잘못 걸렸네, 너.
뭐야.
마무리.
너도 해줘야겠는데?
오, 좋다.
<laughs>
아, 좋다.
원해.
됐다.
정 한 번에?
오른발, 오른발!
왼발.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됐다.
오, 잘한다.
센터백 잘하네. 오투백인가?
뭐야, 이게.
잘했는데?
아니야, 안 불어, 안 불어. 보여줘, 보여줘.
방관자야 방관자.
오. 장정호 가자. 장정호 쳐, 쳐.
우지야.
저도 장종호지.
우와. 느려, 느려.
오.
어, 사이드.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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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장정호 언제 여기까지 왔냐? 크로스 됐다! 야,
야.
어허.
아유, 씨.
당연히.
정우 욕 먹을 뻔했다.
정호 오늘 펌이 좀 안.